제 눈동자 크기가 어느 정도로 작냐면요. 정면을 보지 말래요. 눈을 치켜뜨지 말래요. 눈 너무 무섭다고. 눈가리가 너무 무섭대요. 안녕. 오늘 제 눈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? 사실 저는 눈동자 콤플렉스가 정말 심한 편입니다. 하지만 제 눈의 컨디션상 렌즈를 막 서클, 뚜렷한 서클 렌즈를 매일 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같이 눈동자가 작은 분들을 위한 오늘 메이크업을 가져왔습니다. 원래 가지고 있는 눈 크기보다 흰자가 많이 보이면은 눈이 더 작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메이크업을 할래 렌즈를 낄래 하면은 그냥 쌩얼에 저는 렌즈 끼는 걸 택하거든요. 제 눈동자 크기가 어느 정도로 작냐면요. 제가 고등학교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학창시절 때 모시기 삼 콘 그 렌즈가 유행했었어요. 아! 트로피칼 삼 콘이다. 블루였나 그 파란색 혼혈 렌즈였는데 그 안쪽 부분이 노란색이고 그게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라데이션 되면서 되게 오묘한 색깔이 나서 엄청 유명한 거였는데요. 제가 주변에서 그거 낀 사람 애들을 많이 봤는데 그런 애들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. 그걸 끼니까 그냥 도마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제 눈동자 직경 안에 들어오는 게 노란색 부분밖에 없어요. 특히 파란색이다 보니까 흰자에 닿으면 보통 완전 거의 색이 사그라져 버리거든요. 저 같은 삼백안 눈들은 애교살이 정말 중요합니다. 애교살로 자연스럽게 확장시켜줘야 돼요. 그냥 눈 밑에 음영 막 요즘 나오는 뭐 밑트임 방법 있잖아요. 이렇게 쫙 칠하는 거. 아니면 요즘 유행, 유행하는 약간 언더 좀 강조하는 그런 메이크업 잘못하면은 진짜 큰일 나요. 왜냐면은 흰자랑 오히려 더 대비되면서 내 눈동자 크기가 여기까지다 하고 단정지어 버리는 거기 때문에 베이스부터 깔아볼게요. 베이스 색은 뭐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하고 바로 아이라인으로 넘어갑니다. 사실 음영 더 쌓아도 돼요. 그 눈 두덩이에 쌓는 음영은 사실 큰 영향이 없어요. 근데 아이라인 단계가 세 단계예요. 일단 첫 번째는 펜슬 라이너로 할 건데요. 블랙 아닌 적당히 뚜렷한 색깔로 뭐 이런 정도? 대충 라인을 그려줍니다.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희 같은 삼백안은 언더 밑트임을 많이 못 해줘요. 밑트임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아래로 확장을 많이 못 시켜주기 때문에 위로 좀 많이 늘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위로 많이 늘리려면 약간 두껍게 해줘야 됩니다. 그냥 너무 꼼꼼히 그리려 하지 말고 쓱쓱 해주세요. 너무 길게만 안 빼면 사실 꼬리는 어떻게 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은 사실 모양이 일그러져도 괜찮아요. 봐봐요. 지금 라인만 또렷이 그려줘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. 아이라인이 되게 중요해요. 삼백안은. 무조건 또렷하게 이렇게 다 해줘야 되고 너무 얇게 그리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이런 짧고 탄탄한 브러쉬로 라인을 풀어줄 건데요. 이거 두 개 섞어서 쓸게요. 아까 라인이랑 비슷한 정도의 어둡기? 이 섀도우를 사용하면 돼요. 아이라인 그린 거보다 조금 위쪽에 이렇게 경계선을 풀어주듯이 좀 얹어주듯이 톡톡톡톡 해주면 되거든요. 이것도 라인 작업이라서 블렌딩 많이 하지 마세요. 약간 선이 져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줬습니다. 마지막 라인 단계. 펜슬 아이라이너보다 더 또렷한 붓펜 타입을 써줄 거예요. 이거? 지금은 퍼트려줬잖아요. 영역이 더 넓어졌잖아요. 근데 이제 더 넓히는 게 아니라 속눈썹 난 가까이에 점막 부근에 를 더 또렷하게. 봐봐요. 지금 뚜렷함의 차이, 크기 차이도 많이 나고 확실히 다르죠. 이렇게 라인을 깊이감 있고 뚜렷하게 넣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. 그리고 이제 애교살 가볼게요. 애교살은 제가 이미 이 제품으로 살짝 이렇게 쓱쓱 쓱쓱 그어준 상태고요. 밝은 컨실러 펜슬로 이제 밝혀줍니다. 애교살 부분을 그리실 때 주의할 점! 언더 점막에 너무 눈 가까이에 그리지 마세요. 간격을 좀 띄어서 그려야 돼요. 여기에 이제 또 색을 입혀줄 겁니다. 약간 붉은빛이 첨가돼 있는 그런 색을 올려주시던가 아니면은 쉬머리한 광을 쓰세요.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. 이 색이랑 아니 중간에 이 색이랑 약간 섞어서 자연스럽게 삼각존. 자, 삼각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로 마스카라 들어가고 끝 하셔도 되는데 뭔가 아쉽다, 조금 더 확장된 또렷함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작은 브러쉬인데 좀 빳빳한 거 있잖아요. 발색 잘 되는 거. 이런 걸로 좀 이런 확실한 붉은색 있잖아요. 언더에 여기 눈동자 중앙? 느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점막 가까이 해줍니다. 무조건 붉은기 있는 색, 약간 혈색 도는 색으로 해야 되고 너무 진하면 안 돼요. 저는 앞머리에 하이라이트 하는 걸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해줄게요. 음, 이렇게 하고 이제 마스카라 하면 끝입니다. 마스카라는 숱이 많아 보이는 볼륨이 더 효과적이에요. 자, 이렇게 지금 아이 메이크업을 다 끝냈습니다. 확실히 눈이 또렷해지면서도 얘 뭔가 단점 부각이 덜하죠. 눈이 또렷해졌는데 너무 싸나워 보이지는 않는. 음. 저는 사실 렌즈를 끼지 않으면 가장 큰 문제가 눈이 너무 싸나워 보인다는 거였거든요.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